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윤상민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이번 달에 신형 로드글라이드를 출고해주신 고객님의 연수 영상입니다. 근데 지금 로드글라이드가 아니고 왜 팻보이를 타는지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 이유는 고객님께서 오토바이가 인생에서 처음이세요. 그렇다 보니까 처음부터 로드글라이드로 연수하는 것은 고객님께 부담도 될 수 있고, 고객님께서도 팻보이로 먼저 연수해 주시기를 원하셔서 그래서 제가 팻보이로 먼저 연수를 도와드리고 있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단 잘 타세요. 정말 잘 타고 계시고, 이게 들으시면 다들 놀라실 수 있는데 인생 첫 오토바이 도전이고요. 그리고 지금 연수한 지 2회차입니다. 심지어 일주일이라는 시간을 텀을 두고 지금 2회차 연수를 진행 중인데, 왼쪽, 오른쪽 돌기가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팔자 돌기, 왼쪽, 오른쪽 원돌기까지 지금 모두 가능하신 상태고, 보시면 지금 회전할 때 시선 돌리는 거나 핸들 돌리는 것까지 고객님께서 많이 제가 알려드린 걸 다 소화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고객님께 허락을 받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유튜브 올리기 전에 편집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진도는 어디까지 나갔냐면, 말씀드린 것처럼 왼쪽 오른쪽 돌기, 그리고 원돌기, 팔자 돌기, 오르막길에서 출발하는 것까지 다 하셨고, 지금 그리고 제동도 연습을 많이 하셔서 2회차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부드럽게 제동을 하세요. 원 돌다가도 갑작스럽게 제동을 부탁드려도 부드럽게 잘 멈추시는 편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 잘 타고 계셔서 이분은 더 연습을 시켜드릴 거긴 하지만 사실상 다음 시간부터는 좀 몸 풀고서 기어 변속을 알려드린 다음에 바로 도로 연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잘 타시는 거는 정말 고객님 운동신경이 좋은 것도 있는데 물론 유능한 영업사원도 필요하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할리데이비슨 신차를 저에게 구매를 해주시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입문자 연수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굳이 입문자가 아니셔도 내가 큰 오토바이가 좀 경험이 많지 않아서 부담이 되거나 걱정이 되신다면 저에게 언제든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장르 상관없이 연습용 차량으로 이렇게 연수를 해드리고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고 든든한 즐거운 할리데이비슨 라이프를 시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할리데이비슨을 고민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큰 오토바이는 중고로 사신다고 혼자 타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고 나서도 그 이후를 걱정하셔야 됩니다. 내가 이걸 탈 수 있는지 없는지가 또 문제이기 때문에 그 문제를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편하고 명쾌하게 상담을 해드릴 테니까요. 언제든 저에게 연락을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윤상민이었습니다.